지금 리자드맨 그룹 소환을 하고 있습니다. 세계 도마뱀의 날 특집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저번에 거미랑 드래곤에서 프리즘 파편 40개씩 얻어가지고 80개를 얻었거든요. 그래서 두 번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. 소환할 수 있는 챔피언은 테옥스, 패시브의 아군이나 적이 디버프에 걸릴 때마다 자신의 턴 미터를 5% 채웁니다. 그래서 지금 아레나에서도 많이 쓰이고요. A2랑 A3 데미지가 꽤 셉니다. A3는 아군 2명 있으면 부활 차단도 있고요. 그리고 A1은 크리티컬 데미지가 가장 높은 아군이랑 협공을 합니다. 그래서 아레나랑 히드라 같은 데서도 데미지를 많이 내고요. 아주 괜찮은 챔피언입니다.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거 파이시온, 부활 챔피언인데 아군은 보유한 버프당 스킬로 받는 데미지가 5%씩 감소합니다. 그래서 버프가 많을수록 아군이 데미지를 더 적게 받습니다. 부활이 있고요. 디버프 제거, 치유, 디버프 차단이 있습니다. 괜찮은 부활 챔피언입니다. 그 다음에 추수자 캐린, 요거는 수면 디버프 있는 전설 챔피언입니다. 수면 디버프 차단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추가 턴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모크, 요거는 A3 debuff 차단 있고요. 치유 있고요. 요게 괜찮습니다. 디버프를 다 버프로 다 바꿔줍니다. 네크모 타아르, 스피드 감소, 거머리가 있고요. 스피드 증가도 있고요. 턴미터 증가, 그 다음에 추가 턴도 있습니다. 그래서 히드라랑 키메라 같은데 아주 좋은 챔피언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좋아 보이는 거는 테옥스 아주 좋고요. 그 다음에 파이시온 좋고요. 네크모 타아르, 요거 3개 정도가 아주 괜찮은 챔피언 같습니다. 그리고 에픽 중에 괜찮은 챔피언은 맹독술사, 모든 적한테 독 디버프 2개, 그래서 드래곤이나 아이스골렘 쫄작이 가능합니다. 확률은 2%, 4%, 전설 뽑을 확률이 6%나 됩니다. 그래서 두 번 뽑을 수 있으니까 12% 정도 되겠죠. 그래서 두 번 소환해 보겠습니다. 소환. 아, 꽝. 브로드로드. 요거는 스턴 있는 챔피언인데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습니다. 또 한 번 소환. 소환. 아, 꽝. 똑같은 거 또 나오네요. 브로드로드. 그래서 두 번 소환했는데 요거 브로드로드 2개 나왔습니다. 그룹 소환하시는 분들 모두 대박나시기 바랍니다.